자, LG IBM 엑스노트 MBC 게임 팀리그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빛스타즈와 케이텍의 경기, 오늘 패배하는 팀은 바로 탈락이 확정이 되겠습니다. 이 대 일로 한빛스타즈가 다시 한 발짝을 앞서 나가게 됐습니다.
네.
아, 변길섭 선수, 성학승 선수를 잠재우면서 몸 잘 풀어놨거든요.
예.
아, 이와 맞서게 되는 선수가 이제 박경수 선수인데, 아, 테란으로 경기에 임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테란으로 경기에 임할 수밖에는 없고요. 이 박경수 선수가 어느 사이트에 가서 글을 보니까 뭐 랜덤으로 플레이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뭐 랜덤 유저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예, 제가 그 얘기를 박경수 선수한테 가서 물어봤습니다.
네. 음.
예, 그 물어보니까 자신은 예, only 테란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 박경수 선수가 요즘 한참 홍진호 선수도 이겼고 그다음에 감독들이 평가하기에 가장 그 코리아 팀의 한동욱 선수 있지 않습니까? 한동욱 선수와 더불어서 가장 주목받을 만한 예, 신인 테란 유저 중에 하나다 이렇게 아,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변길섭 선수와 지금 경기를 예, 가지는 데 있어서도 확실히 변길섭 선수가 아, 뭐 백 퍼센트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힘들 것 같네요.
네. 아, 케이텍 측에서는 성학승 선수가 한 최소 이 승 정도는 해줬어야지만 하는 게 아닌가, 어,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아, 우선 일 승만 거둔 이후에 물러났습니다.
네.
아, 그만큼 선수 기용에 있어서 조금 더 급박해진 입장에서 박경수 선수가 바로 투입이 됐는데요.
네.
테란 대 테란전으로, 어, 사 라운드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경기 맵을 확인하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경기 맵 패러럴라인즈에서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예, 이 맵에서 테란 대 테란은 치러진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그 전략이 보여질 것인지는 아직까지 예상하기가 무척 힘든 그런 상황이고요. 일단 패러럴 라인즈가 갖는 변수, 그 공중 간의 거리가 가장 가깝게 뭐 열한 시, 아홉 시 지역 이런 식으로 붙어있을 가능성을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되면 역시 레이스와 dropship 이런 공중 유닛 간의 싸움이 아주 치열하게 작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대각선 지역이나 뭐 같은 지역에 붙어있다고 하더라도 뭐 가까이 붙어있는 스타팅 포인트가 나오지 않는다면 역시나 멀티를 확보한 이후에 다수의 dropship 혹은 기습적인 레이스 이런 것들의 활용을 한번 바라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예, dropship이 다수 활용되는 플레이보다는 그 소수의 dropship으로 언덕 윗지역만 올라가게 되면 같은 지역에 위치해 있을 경우 상대방의 앞마당 멀티 지역까지 전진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예.
네.
또 그런 식의 플레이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테란 대 테란전이 있었죠. 김선기 선수와 임요환 선수의 예, 그때 그 경기가 예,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아, 예, 예, 그랬었죠. 예. 네.
네.
예, 그때 경기를 상 예, 그때 경기를 상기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김선기 선수는 언덕을 효과적으로 장악을 했고요.
김선기 선수가 승리를 했었죠. 예.
임요환 선수는 그 임요환 선수 특유의 플레이처럼 예, 사dropship, 아, 뭐 dropship의 사골리앗을 태우고 위치 위치를 잘 잡아가면서 상대방의 dropship 공격을 뭐 요격해내고 이런 식의 예, 공격을 생각을 했었습니다만 결국 언덕, 언덕 장악하고 자원을 많이 간 쪽이, 많이 가져간 쪽이 아, 나중에서 그 경기 후반에서도 뒷심을 발휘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네.
아, 박경수 선수가 아직까지 테란전 데이터가 기록이 나와 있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오늘 첫 상대로 아, 상당히 무서운 선수 변길섭 선수를 맞이하게
음.
네.
됐습니다.
네.
무슨 운명인지.
예, 뭐 변길섭 선수가 반, 어, 뭐 굉장히 경력이 많고 그다음에 뭐 테란 대 테란전이나 뭐 다른 그 여타 종족과의 경기에서도 강력한 어느 이상 수준 이상이 되는 그런 테란 플레이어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만은 변길섭 선수 입장에서도 불안한 것이 박경수 선수의 스타일을 몰라요.
네.
박경수 선수가 어떤 식의 공격을 즐겨하고 확장형인지 혹은 컨트롤형인지 혹은 뭐 확장한 이후에 물량으로 그냥 밀어붙이는 그런 스타일인지 어떤 스타일을 모르기 때문에 변길섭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유동적인 대처가 어떤 플레이어보다도 어떤 플레이어를 상대할 때보다도 좀 많이 필요하다는 거 반, 어, 분명히 염두에 좀 두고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같은 종족 싸움입니다. 같은 종족 싸움은 언제나 변수가 많기 때문에 변길섭 선수 입장에서도 상대가 신예, 어, 비교적 신예 테란 유저인 박경수 선수라고 하더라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죠.
음.
네.
네. 게다가 또 이 박지호 선수를 앞서 예상을 해주신 것처럼 어, 프로토스에 대한 대비를 마음속으로 내심하고 있는 상황에서 테란 유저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예.
네.
어, 이것 또한 일종의 쇼크가 될 수도 있고요. 박경수 선수는 성학승 선수를 잡는 변길섭 선수의 플레이를 보고 나서도 당당하게 이 출전을 하게 됐거든요.
네.
그렇죠.
어, 전반적인 상황이 심적으로는 박경수 선수 쪽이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그 케이텍에서, 그러니까 케이텍 벤치에서 성학승 선수를 두 번째 경기에서 내보낼 때, 아, 두 번째 경기에서 내보내고 이제 세 번째 경기까지 이제 들어갔을 때, 예, 그때는 분명히 변길섭 선수 한 선수만이라도 잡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내보냈을 텐데, 변길섭 선수를 놓쳐버렸으니까, 이제부터는 또 케이텍의 어떤 위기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음. 네, 어, 극단의 카드로 박경수 선수를 긴급 투입을 하게 됐습니다. 어, 사 라운드 여기에서 또 일 승을 내주고 삼 대 일의 상황이 된다면은 케이텍, 어, 다시 돌아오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어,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아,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두 선수가 맞서겠습니다. 변길섭 선수의 테란과 박경수 선수의 테란의 경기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자, LG IBM 엑스노트 MBC 게임 팀리그 사 라운드를 앞두게 됐습니다.
예.
한빛스타즈와 케이텍 마지막 승부인데요. 사 라운드. 아, 여기에서 한 발짝 더 달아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은 박경수 선수가 막강 변길섭 선수를 제압할 수 있을 것인지요.
네.
자, 성학승 선수를 잠재웠습니다.
나, 예.
일 승으로 막아버리고 이제 사 라운드에 계속해서 이어서 경기를 펼치게 될 변길섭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변길섭 선수 현재 엠비씨 게임에서 칠 연승 중입니다. 어, 그리고 만약 이 경기까지 승리하게 되면 팔 연승, 삼 킬을 하게 될 경우 구 연승.
아.
와, 변길섭 선수 엠비씨 게임에선 물이 올랐다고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통통 튀기는 탄력을 지금 잘 받고 있는 변길섭 선수인데, 자, 테란 대 테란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아, 이와 맞서는 케이텍의 선택은 박경수 선수입니다.
일단은 에이스가 쓰러진 상태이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이 박경수 선수가, 박경수 선수가, 예, 뭔가 한 가지 변길섭이라는 거목을 쓰러뜨려 준다면은 그 이후의 페이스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네.
최근에 또 주목받고 있는 테란 유저 중 하나입니다. 타대회 챌린지 리그 예선에서 박경수 선수, 홍진호 선수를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따낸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그것에, 그것에 관해서 여러 스타크래프트 매니아분들이 파란이다, 박경수라는 새로운 테란 유저의 등장이냐, 뭐 이런 여러 가지 글들을 남겨주셨는데 그 얘기가 조금은 과장된 것인지 실력으로 검증이 될 것인지 이 경기에서 드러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경기를 통해서 결과로 말하는 양 프로 선수의 대결입니다. 아, 한빛스타즈와 케이텍의 사 라운드 경기 함께 지켜보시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한빛스타즈와 케이텍의 사 라운드. 먼저 변길섭 선수의 진영 아홉 시 방면에 스타팅을 했고요. 이와 맞서고 있는 박경수 선수 보라색 테란입니다. 네 시 방면에서 경기를 시작했습니다. 역시 길 건너편 반대쪽이네요.
네, 참 가까운 스타팅 포지션이 나오는 모습을 보기가 힘드네요.
네.
예, 뭐 한 몇 주 더 지나면은 한 번쯤은 나와주겠죠, 인간적으로.
네. 리그가 끝나기 전까지는 한 번이, 한 번은 나오겠죠?
자, 지금 스타팅 포지션이 비인간적이다라는 얘기 같은데.
네. 뭐 피씨의 마음이니까 인간적인 것과는 거리가 멀긴 하겠네요.
네. 그런 그 스타팅 포인트를 바라는 마음이 좀 인간적이다는 얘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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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녹색 변길섭 선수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은 서로 지금 대륙이 다르지 않습니까? 예, 서로 같은 대륙에서 전투를 할 때는 서로 간의 확장 기지를 놓고 그 언덕 싸움이 대단히 치열한데, 예, 지금은 좀 다른 경기 스타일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먹고, 예, 일단 앞마당 멀티 지역 확보하고 센터 지역 확보하면서 다수의 dropship, 골리앗, 탱크 이런 싸움이 아무래도 예상이 되는 그런 스타팅 포지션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럼 barracks 건설을 위한 움직임 같죠?
앞마당 지역까지 내려가서 일단 멈춰섰고요.
그렇죠. barracks 건설에서 밑쪽에 있는, 그러니까 다섯, 어, 다섯 시 쪽에 에, 상대 진영이 있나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바로 옆쪽으로 옮겨가게 될 텐데, 대륙이 다르다 보니까 뭐 starport 두 개 동시에 기습적으로 짓는 그런 방법도 이용할 수가 있겠고, 혹은 골리앗을 우선적으로 아, one dropship에 사골리앗 태워서 상대의 빌드라든가 체제를 판단을 한 다음에 확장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더 공격을 갈 것인가를 결정을 할 수도 있고요.
네. 테란 대 테란, 그리고 어, 이런 스타일의 섬맵에서는 임요환 그리고 이윤열 선수류의 사골리앗 one dropship부터 출발하는 only 골리앗 dropship 체제가 저는 가장 좋아 보입니다.
네.
예.
아, 박경수 선수는 앞마당 지역에 일찌감치 확장을 시도합니다.
와,
아, 그렇습니다.
오, 이 신예답지 않은 배짱인데요.
상대 barracks가 지금 위쪽에서 날라오, 날아올 만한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그런 입장에서 그냥 command center를 앞쪽에다가 지어버리는 그런 박경수 선수의, 어, 이건 뭐 준비된 자세거든요.
네.
네.
자신이 생각한 대로 경기를 차분히 그냥 이끌어 나가겠다, 이런 모습인데.
그런데 신예 그 선수들이 이런 조금은 도박적인, 어, 일반적으로 안정적인 정석 플레이가 아닌 이런 도박적인 빌드 오더를 사용해서 패배를 했을 때 그 심리적 충격은 더 큽니다.
네, 그렇죠.
예. 아, 내가 왜 그런 전략을 썼을까? 조금 모험이었는데 그냥 정석 플레이 해볼 걸. 그러면 후회라도 남지 않았을 텐데 이런, 어, 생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네.
네.
저런 도박적인 플레이가 어떻게 작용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고요.
예, 박경수 선수가 만약에 이런 빌드를 준비를 해왔다면은 지금 네 시 위치는 정말 최악의 위치입니다. 왜냐면은 네 시 지역의 앞마당은 본진과의 거리가 다른 스타팅 포인트보다 확실히 좀 조금은 더 멀거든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동안에 방어하려, 방어하려는, 그러니까 방어해야 될 만한 그런 공간이 너무 넓기 때문에 각개격파를 당할 만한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네.
자, 완성될 타이밍이 거의 가까워 오자 에스씨비를 반 정도 뿌려놨고요.
네.
자, 바로 확장 지역에서 자원 채취에 아, 돌입을 했습니다.
바로 팩토리 올라가야죠, 바로.
박경수.
양쪽 에스씨브이 충분하게 붙이고 나서 그 다음에 상대 팩, 상대의 테크를 따라가고자 하는 마음은 정말 위험한 생각이고요. 상대는 팩토리가 올라갔고 머신 샵이 달리면서 예, starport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Starport. 음, 네.
어, two factory가 아닌가요? 예.
네, one factory 상태네요.
어, 그리고 armory가 없으면은 나올 게 탱크밖에 없다는 얘기인데, 탱크로는 지금 큰 피해를 주기가 좀 힘듭니다.
네.
탱크는 에스씨브이에게 워낙에 약하고 상대방의 소수 탱크라도 자리만 잡고 있으면 뭐 그 앞에 떨구더라도 그 에스씨브이들이 달라붙고 수리하고 뭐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면 큰 피해를 못 주거든요. 지금은 이윤열, 임요환 선수를 위해 사골리아 dropship이 가장 그 박경수 선수가 선택한 build order에 counter attack을 먹일 수 있는 예, 그런 build order일 텐데 지금은 그 전략을 선택을 안 했습니다. 일단.
네. 바로 starport가 완성이 되어 있는 변길섭 선수입니다.
음,
탱크 하나 나왔고요. 아직까지 양 선수 모두 상대 진영에 대한 정찰하지 못한 상황에서 경기를 이끌어 나갑니다. 자, starting point 이제 먼저 정찰에 성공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변길섭 선수의 barracks가 날아듭니다.
예, 확장 우선으로 선택을 하고, 예, 확장한 이후에, 아, wraith네요, wraith. 예, cloaking wraith입니다.
네.
예, cloaking 업그레이드까지 지금 하고 있네요. 예, 상대의 그, 올 수 있을 만한 병력은 탱크로 방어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wraith로 뭔가 상대의 좀 기선을 제압해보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아머,
음. 그런데 예.
Armory 건설해놨죠.
예, armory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건설을 하고 있습니다. 박경수 선수는.
이거는 아무래도 이 박경수 선수가 경기 플레이 스타일을 보니까, 어, 뭐 임요환 선수나 이윤열 선수의 그 플레이에서 유사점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 최연성 선수의 플레이에서 좀 유사점을 찾을 수가 있겠네요. 먼저 확장, 자원 확보한 다음에 조금, 아, 상대의 견제에 의해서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자신은 본진하에서, 어, 미리 채취해놨던 그 물량으로 그 바로, 어, 상대의 견제를 극복을 해내는, 그리고 comsat이 붙네요.
네.
예, 아카데미가 어느샌가 완성이 되었고 지금 예, armory까지 어, 어, 완성이 된 상황.
이러면은 준비 잘해왔네요.
그러면 two factory에서 이제 골리앗이 나와줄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골리앗 나오는 모습이 보였고요.
야, 이거 build order 간 상성에서는 박경수 선수가 압도적인데요?
네.
야.
멀티 빨리 가져갔죠. 그리고 two factory, 어, tech tree가 약간 늦긴 했지만 two factory에서 armory 짓고 골리앗 생산하고, 그것도 comsat station까지 본진과 앞마당 멀티 지역에 딱 붙었습니다. 그런데 상대는 cloaking wraith에 어, 뭐 지금은 당장 할 게 없는 탱크.
그렇습니다.
어, 이거는 변길섭
자,
예.
선수가 좀 분위기 안 좋게 어, 체제 선택을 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습니다. 지금은 마치, 아, 이거 잡히면 안 되죠.
자, cloaking wraith 스캔 뿌리면서 잡아내겠죠?
예. 지금 저기는 그, 그러니까, starport에서 나오는 dropship까지 어느 정도 견제를 해줘야 될 wraith입니다. 지금 당장 딱히 공격할 거는, 그렇죠. two 탱크 drop, 언덕 drop!
자, dropship, dropship 뒤쪽으로 들어가, 확장 지역으로 먼저 들어옵니다.
언덕 drop밖에 없거든요.
자, 확장 지역 언덕 위에.
예. 그래서 언덕 drop을 할 거면은, 저, 저, wraith가 절대 잡혀서는 안 되죠.
자, 일단 탱크가 그냥 투투포 상태죠. 이제 siege mode 하면서 포격을 준비합니다.
네.
변길섭.
레이스를 꾸준히 생산해내는 플레이가 아니라 한 대만 생산해내고 dropship을 바로 찍어내는 플레이는 예, 좋네요.
네, 상대 체제를 보고 아, 내가 레이스를 써야 되겠구나 안 써야 되겠구나를 확실하게 지금 판단을 한 거죠.
네.
상대 체제가 저런데 예, 상대가 이미 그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를 내고 있는데 거기다가 뭐 도자기를 계속 내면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예, 이런 식으로 지금 박경수 선수의 가장 아킬레스, 아킬레스건인 이 언덕을 장악을 하고 만약에 여기서 박경수 선수가 언덕을 뚫어내지 못한다면은 예, 지속적인 낭패가 될 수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건 뚫어낼 가능성이 지금 높습니다.
자, 아, 마린까지 충원해서 생산을 해주고 있는 변길섭 선수인데,
그렇죠? 예. 예.
터렛이
마린까지 충원이 된다고, 예, 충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건 힘들어요.
골리앗 들어가죠. 자, 골리앗 셋, 넷까지 모두 다 드랍이 됩니다. 탱크와 정면 대결.
야, 박경수 선수의 빌드 오더가 좋았습니다.
아, 추가 병력 있는데요.
아, 추가 에스씨비가 오고 말았네요.
아,
자, 탱크 하나는 실어 가고요. 아, 많이 다친 상태에서.
자, 리페어, 예, 얼른 지금 리페어 해야죠.
자, 언덕에 있는 탱크 그렇지만 아직까지 피해는 입지 않았습니다.
야, 이거 아슬아슬, 아슬아슬!
자, 살려냈죠, 지금 변길섭.
와, 나랑 유닛 싸움 하지 마. 뭐 이런 얘기, 얘기인 것처럼 지금, 예, 변길섭 선수가 저 위치를 사수를 지금 이, 지금 이 타이밍에 이 정도까지 사수를 해냈다면은 변길섭 선수가 앞마당에, 앞마당에 command center 지으면서 제 후속타를, 제 이 타를 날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 벙커. 네, 자, dropship 다시 한번 달려듭니다. 박경수 선수. 아, 다시 한번 골리앗 드랍으로 탱크를 잡아 내려가는데 벙커 완성이 됐나요?
탱크 하나는 잃겠습니다.
자, 완성 직전까지.
야, 이거 앞마당 못 지키나요? 박경수 선수?
자, 벙커 안에 마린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야, 그러면서 어느새 변길섭 선수는 앞마당.
추가 병력도 dropship으로 이동하죠.
공격도 못 갑니다. 지금은 앞마당이 위험하기 때문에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앞마당을 지켜내지 못했기 때문에 예, 공격 가기가 참 난감한데
네, 그렇죠. 빌드 오더 간 상성 싸움에선 변길섭 선수가 졌거든요, 분명히.
네,
네.
졌는데 앞마당 공략하는 방법이 너무 좋았고 에스씨브이가 같이 dropship에 타고 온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없었으면 벙커도 빈 벙커일 수밖에, 아, 벙커 건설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에이치피가 낮아진 탱크도 리페어를 못했거든요.
그리고
그러면 뚫리고도 남았을
자,
예,
병력이에요.
아, 언덕에 터렛 건설도 하고요.
야, 그런데 이게 이 지역 이런 식으로 공략해냈으면 변길섭 선수가 너무 잘한 거라고밖에 볼 수 없는데요.
야, 이거 박경수 선수, 야, 본진으로 그냥 들어가 볼까? 이런 선택하다가 지금 또 고민했거든요. 예, 이 동안에도 병력은 나옵니다.
네, 왔다 갔다 우왕좌왕.
이렇게 고민하는 동안에도 병력은 나와요.
아, 상대 앞마당 언덕 위에 완벽하게 기지를 만들어 놨습니다.
아까 그냥 들어왔으면 탱크 하나 갓 생산되었을 그럴 타이밍인데 지금은 탱크 두 기가 이미 생산이 돼 있죠.
변길섭. 네, 자, 골리앗만 잔뜩 쏟아붓고 있습니다.
팔골리앗.
자, 탱크 시즈 모드 상태로 막아내고 있는데요.
탱크 세 기.
뒤에 골리앗까지
아, 골리앗
아, 이건
나오고 있죠?
하나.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다 나오고 그러면 또 어영부영
변길섭.
예, 이건 막히겠네요.
막히죠. 어, 에스씨브이, 에스씨브이 안 나오나요?
자, 탱크들 잡아냈습니다.
안 나와도 막는다 이건가요?
막내, 예, 막네요.
아, 막네요, 막네요. <laughs>
탱크를 자, 뒤쪽에 추가 탱크와 에스씨브이.
<laughs> 야. 박경수 낭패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확장을 해놓고 그 다음에 팩토리를 동시에 올리면서 상대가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물량을 확 확보를 하겠다. 상대는 그렇게 되면은 어, 굉장히 타이밍이 없거든요.
네.
어, 팩토리가 많이 올라가서 팩토리가 올라가서 유닛이 쏟아지기 이전 타이밍을 공략을 해야 되는 그런 그, 어, 좀 실낱 같은 타이밍밖에는 없는데 그 타이밍을 변길섭 선수가 빌드 오더 싸움에서 졌음에도 불구하고 잘 공략을 해냈기 때문에 박경수 선수가 대단히 난감한 겁니다.
네. 아직까지 앞마당 언덕 위에는 변길섭 선수의 부대가 지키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이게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예, 원래는 그냥 탱크 둘만 달랑 있던 그런 상태였는데 barracks 언덕 위에 딱 내리고 거기서 꾸준히 마린 생산해주고, 그리고
기지를 만들어 놨고요.
야.
추가 dropship에서 에스씨브이가 왔어요. 에스씨브이가.
탱크 수리하고 벙커 만들고 터렛 만들고요.
예. 그것 때문에 못 걷어낸 거지, 그 유닛들만 있었으면 걷어낼 수가 있었거든요. 이거 변길섭 선수가 잘한 거예요. 예.
그러면서 자신의 언덕 위는 일찌감치 방어라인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느샌가 그런 식으로 상대방의 앞마당 멀티 지역에 타격을 주면서 나는 멀티.
네.
아, 변길섭 선수 물이 올랐습니다.
야.
자, 상대 확장 지역에 눌러 앉아버리고 있는 변길섭.
예. 이거 아까 변길섭 선수가 하던 거거든요.
네.
예. 변길섭 선수가 저런 조합으로 상대의 언덕을 지금 뺏었는데 박경수 선수는 여지껏 자신이 생산해 놨었던 물량은 전부 공격이라든가 방어에 다 소비를 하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은 어, 언덕을 장악하는 일밖에는 없는데 언덕을 장악하기에는 어, 변길섭 선수의 물량이 너무나도 많이 확보가 됐습니다.
많은, 너무 많은 희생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박경수 선수는 command center 하나 더 짓고 레이스로 한번 대박을 노려보는 수밖에 없겠네요. 지금은 병력 싸움에서 이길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원 상황이 역전된 지 꽤 됐거든요. 지금 가스는 지속적으로 뭐 채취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가스 있다고, 그렇죠.
네.
command center 짓는 선택 아주 좋습니다.
네.
가스 있다고 뭐 레이스가 더 많이 나오고 탱크가 더 많이 나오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자, 아카데미까지 완료가 돼 있는 변길섭 선수의 진영. 다시 한번 드랍을 준비하나요?
네, 변길섭 선수 입장에서는 드랍을 준비 안 할 이유가 없죠. 골리앗만 추가를 해가면서 dropship 다섯 대입니다.
아, 네.
레이스가 대박을 노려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대박은 뭐냐?
예.
이거, 이거 잡는 거예요. 이거 잡는 거.
그렇죠.
자, 일단 레이스가, 아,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예.
먼저 모습을 보여주네. 터렛까지 건설이 되어 있습니다.
박경수 선수는 코너에 몰렸다고 하더라도 이 한마디는 기억해야 됩니다. 인생은 한 방입니다.
네.
그냥, 예, 이 유닛 다 잡아내면서 그동안에 자신 command center 다른 곳에다가 날리면 되거든요.
자, 터렛 안 잡혀, 아, 지금 dropship 안 잡힌 상태에서 그대로
아, 왜
아, 이거 떨어지네요.
들어가는데요. 자, 레이스가 따라갑니다.
골고루 때려서 그래요.
예. <laughs>
자, 탱크와 골리앗
예.
뒤늦게, 뒤늦게 일 점 사 했지만, 안 되네요.
대규모 드랍이 돼버리고 마는 상황.
아, 골고루 때리는 게 아닌데 말이죠.
네.
자, 스캔 뿌려 나가면서 레이스, 레이스까지 몰아냅니다.
comsat 두 개입니다.
레이스 몰아내고 있는 변길섭.
야, 이 유닛 손해를 확실히 어, 많이 보기는 봤습니다.
자, 여기에, 네.
박경수 선수. 레이스 거의 다 잡혔고요.
같은 유닛을 손해를 봤을 때, 예.
자, 에스씨브이가 몸으로 때울 수밖에 없나요? 지금 상황 탱크까지 내려오고 있는데.
근데 골리앗이 있기 때문에 이게 큰 위력을 발휘 못할 수 있죠.
네. 자, 에스씨브이는 그야말로 전멸을 당했고요.
오오오!
지금 탱크가 둘 추가 생산이 됐습니다만, 아,
와!
막기는 막을 것 같습니다.
넬까지.
막, 막기는 막아낼 것 같습니다.
탱크 위치가 공교로워서 지금 이거 원래 진작에 걷어냈어야 되는 병력인데 병력 피해를 더 많이 받습니다.
네, 탱, 탱크 두 개 더 내주고 말았죠, 지금.
박경수 선수. 예, 탱크 둘의 위치가 바짝 붙어 있었기 때문에 에스씨브이가 붙어서 싸워주면서 다른 탱크가 그 변길섭 선수의 탱크를 공격하게끔 그 스플래시 데미지를 입히게끔 하는 컨트롤이 전혀 소용이 없었고, 변길섭 선수가 두 대의 탱크로 박경수 선수의 건너편 탱크를 강제 어택한 것 같아요.
야, 딱 만났네요.
예.
자, 그렇, 그렇지만 골리앗이 내리면서, 아, cloaking, 골리앗 모두 다 내렸고요. 스캔 뿌렸습니다. 레이스 전멸되나요, 여기서?
아, 이것도 또 우왕좌왕 우왕좌왕 잡히죠. 저렇게 되면 또 한 대.
레이스 한 기만 살아남은 박경수. 총 못 쏘죠? 건드렸다간.
죽은 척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저기는.
네.
박경수 선수가 만약에 본진에 아까 떨어졌던 드랍을 정말 기가 막히게 막았으면은요, 앞마당 쪽에 있는, 앞쪽에 있는 그 미네랄 확장 기지까지 확보를 하면서, 예, 본진에서 살린 병력으로요, 예, 앞마당까지 그, 앞마당에 있는 미네랄 확장 기지까지 확보를 하면서 조금 더 자원전을 펼칠 수 있었을 겁니다. 가스는 계속해서 채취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 미네랄만 수급이 되면은 그 이후에는 유닛은 조금, 그 유닛의 양은 조금 달리더라도 그 컨트롤로 극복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물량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어, 저거 에스씨브이 아닌가요?
자, 확장지역, 확장지역.
에스씨브이죠.
아, 에스씨브이 왔는데 dropship 잡히나요, 이대로?
와.
야,
dropship은 파괴가 됐고요.
아야.
에스씨브이 그냥 내주고 맙니다, 박경수.
박경수 선수가 레이스를 선택해서 대박을 노려본 것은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지상군에 소홀했었던 그런 허점이 바로 이런 데서 드러나네요. 원래 dropship에서 병력이 먼저 와서 방어라인 갖추고 후속 dropship에서 에스씨브이가 내리면서 터렛 건설하고 뭐 일하고 뭐 이래야죠.
네.
네. 자, 확장을 하려고만 하면 공격을 들어와서 다 망가뜨려 놓고 있는 변길섭 선수입니다. 자, 병력 쏟아붓기 시작하죠.
골리앗 또 왔습니다. 예, 이건 그냥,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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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잡힙니다.
자, dropship, dropship. 자, 탱크 우선 정면 대결을 하는데 잠시 한눈을 팔았습니다.
네.
Command center 위험하죠, 이제는.
박경수 선수에게 Parallel Lines는 악몽인데요.
박경수 선수가 준비를 해왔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 타이밍도 계산을 해가지고 온 것 같은데, 변길섭 선수의 예측 못한, 변길섭 선수의 플레이 중에서 예측 못한 것은 그 바로 그 컨트롤이죠.
네.
그 컨트롤은, 예, 예측할 수 있는 범위의 변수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서 박경수 선수가 경기가 많이 말린 것 같습니다. 자, 박경수 선수, 네.
Dropship 석대를 준비해서 다시 한번, 아, 이제는 영러시를 마지막으로 한번 시도를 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음, 확장을 얼른 제거해줘야죠. 변길섭 선수의 확장을 제거하면서 자신은 확장을 해야지만 이번 경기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네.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요.
자, 스캔 뿌리고 상대의 방어 정도를 checking을 했습니다. 공격을 들어가고 있는 박경수.
야, 공격 방법은 위치 선정은 굉장히 좋은데,
자, 뒤에서 방어병력 바로바로 들어오죠.
아, 골리앗이 많지 않아요. 위쪽에 생산된 병력이 있지 않습니까?
자, 자신의 진영 위쪽에 추가 병력 인원으로 이동하고요.
예.
dropship 여기 있다가 그냥 다 터질 수 있습니다. 박경수.
그대로 태워서 따라가도 됩니다. 꼬리를 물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다른 그 루트로 통해서 본진 안으로 쑥 떨어져도 지금은 박경수 선수 할 말이 없습니다.
초반에 언덕 위에 점령하고 있던 부대는 아직까지도 어, 자리를 뜨지 않고.
네. 네.
저 부대들이 만약 이 경기를 그 변길섭 선수가 승리로 따낸다면 일 등 공신이에요. 일 등 공신.
예.
빌드 오더간 상성을 무시한, 무시무시한 전과로 올렸기 때문에.
네.
특박을 나가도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죠.
야, 야, 거의, 예, 피니시죠?
자, 다시 한번 대규모 드랍이 감행이 됩니다. 변길섭 선수 훨씬 더 많은 병력. 자, 경기 이어나가지 못하죠. 박경수 선수의 지지. 자, 변길섭 선수 성학승 선수에 뒤이어서 테란 대 테란전, 어, 박경수 카드까지 무너뜨리는데 성공을 합니다. 자, 변길섭 선수 이 연승을 기록하게 됐고요. 정재혁 선수 일 승을 나간다면 삼 대 일로 한빛스타즈가 단연 앞서 나가는데 아, 성공하게 됩니다. 자, 박경수 선수 초반에 수싸움에서는 이겼습니다만 변길섭 선수의 노련함에 조금 무릎을 꿇은 게 아닌가, 아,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 라운드 한빛스타즈의 승리로 경기 끝이 납니다.
네.
자, 박경수 선수가 경기 초반의 준비라든가 작전 준비 면에서는 결코 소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경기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아, 변길섭 선수의 이 임기응변에 그냥 무너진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분명히 그 언덕 위에 있었던 변길섭 선수의 투탱크는 예, 타이밍상 제거가 될 만한 가능성이 높았는데 기가 막히게 에스씨브이가 충원이 되면서 그 거의 죽어가던 탱크를 다 살려놨지 않습니까?
음, 네.
다 살려놓고 벙커 자리 잡고 그 다음에 예, 나머지 이제 추가 병력들이 오면서 앞마당을 완벽하게 미리 아, 자신의 command center를 지었고 그 다음에 자신이 준비해온 전략의 핵심인 그 앞마당 command center가 못 돌아가기 시작을 하면서 박경수 선수 경기까지 놓쳤네요.
네. 아, 이제 케이텍에서는 일 패만 더하게 되면은 바로 이번 시즌의 탈락을 맛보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위기에 몰리게 됐는데요. 박지호 선수와 조용성 선수, 아, 프로토스와 저그 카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현장에 어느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박지호가 나와야죠.
예.
네.
엔터 더 드래곤에서 물론 조용성이라는 카드가 있습니다만은 엔터 더 드래곤에서의 조용성 선수의 플레이는 너무 여지껏 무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솔직히 벤치 입장에서는 신용할 수 있을 만한 카드는 아니고요. 지금 성학승 선수와 함께 이 케이텍을 이끌어 나가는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볼 수 있는 박지호 선수가 결국 마지막에 카드로 어, 출전을 하면서 지금 역전을 노려봐야 되는 그런 어려운 처지에 지금 놓여 있다고 아, 말씀드려도 될 것 같네요.
음. 삼 경기 때 박지호 선수가 나와주었어야 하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이 자꾸자꾸 드는 것이 사실인데 박지호 선수가 결국엔 대장으로 나오게 됐네요.
네.
변길섭 선수 정말 분위기 좋습니다.
네.
예, 오늘 플레이 보니까 와, 웬만해서는 변길섭 선수가 어떠한 경기에서는 패배하는 모습이 상상이 안 되네요, 요즘은.
네.
네.
이제 일 승을 하면서 자신의 팀을 어, 다음 경기를 준비하게끔 만들어 놓고 상대팀은 탈락을 시키고 자신은 또 어, all kill에 버금가죠. 삼 킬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네. 예.
변길섭 선수 그만큼 투지가 더욱더 불타오르는 상황이 됐고요. 어, 박지호 선수는 마지막 출전 선수가 되어버리고 말았네요. 케이텍 어, 계속해서 이제 삼 대 일의 상황을 만회하면서 역전까지 한번 몰고 갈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양 팀의 격돌하는 오 라운드 경기 잠시 뒤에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